2024년 미국 대선 흐름 바로 알기 엠킴의 새로운 팟캐스트 에피소드 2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소식이죠. 바이든을 대체할 새로운 후보의 등장이라는 주제의 뉴스를 가져왔습니다. 짧게 오늘의 소식을 공유하고 물러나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 이슈가 되고 있는 소식입니다. 도대체 2024년 대선 구도 바이든 대 트럼프, 트럼프 대 바이든에서 바이든을 대체할 새로운 후보가 누가 있을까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습니다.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라고 합니다. 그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미국의 전 대통령이죠. 존 F. 케네디의 조카입니다. 굉장히 나이가 많은 후보이기도 하죠. 어쨌든 그가 원래는 민주당이지만 이번에 무소속으로 입후보 선언을 하면서 굉장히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가 무소속으로 입후보를 하고 또 대통령 출마 선언을 할 경우에 과연 이 사람이 바이든의 라이벌이 될 것인가 아니면 트럼프 대통령의 라이벌이 될 것인가에 대한 예측들이 있었습니다. 자, 먼저 소식을 제대로 전해드려보자면 RFK 주니어는 원래 민주당 출신이죠. 민주당에서 무소속으로 가기로 결정을 했던 이유는 지금 RFK 주니어가 바라보는 민주당 정책은 굉장히 급진적이고 마음에 들지 않는 정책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 바이든 행정부의 수많은 정책들을 비판하기도 하고 특히나 코로나 팬데믹 때 이뤄졌던 여러 가지 팬데믹 정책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RFK 주니어의 이런 출마 소식은 민주당 전국위원회에게는 가장 나쁜 bad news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출마할 경우에 그는 결국엔 바이든과의 라이벌 상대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RFK 주니어가 러닝메이트라고 합니다. 보통은 vice president, 부통령 후보로 뽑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니콜 샤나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여성도 굉장히 interesting한 흥미로운 인물이죠. 니콜 샤나헨, RFK 주니어가 무소속으로 입후보 선언을 하고 나서 부통령 러닝메이트로 뽑은 사람은 바로 누구일까요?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자, elon musk 테슬라 대표와 불륜설에 휘말린 적이 있었죠. 그녀는 현재 구글의 공동 창업자인 세르게이 브린의 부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중국계 미국인입니다. 소수인종에 해당하는 굉장히 전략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보이죠. 어쨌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계적인 기업가들과 계속해서 삼각관계 또는 불륜설을 가지고 있는 그런 후보입니다. 그녀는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변호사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 캐릭터가 이제 RFK 주니어와 함께 아주 파워풀하고 경쟁력 있는 바이든의 라이벌로서 등극하게 되었다. 입후보 선언을 하게 되었다라는 아주 중요한 뉴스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에 대한 공화당 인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공화당의 대선 후보였었고 지금은 트럼프 대통령을 100% 지지하고 있는 비벡 라마스와미의 발언을 보자면 RFK 주니어는 Second Amendment, 즉 수정헌법 2조를 반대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다양한 중요한 공화당 정책들을 결정적으로 반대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는 우리 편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고요.
RFK 주니어가 어떤 스타일로 얘기를 하는지 일단 여러분들이 RFK 주니어의 발언 스타일을 좀 들어보셨으면 좋겠는데요.
A couple things, Chris. One is that I'm guessing she probably has a higher IQ than almost anybody who I've seen in public life today. She's an expert on AI, which we need in the government right now. She's an expert on chronic disease, which is probably arguably our biggest.
사실 이분의 목소리를 듣고 영상이 조작되었나라고 생각될 만큼 굉장히 의아했었는데요. 생각보다 바이든보다는 훨씬 더 똑똑한 사람이긴 합니다. 1954년생 70세로 알려져 있죠. 굉장히 연령대가 높은데요. 어쨌든 그가 발언하고 연설하고 인터뷰하는 장면들을 보고 있자면 바이든보다 조금 더 나이 든 사람처럼 들리기는 합니다. 물론 그보다 훨씬 더 젊고 건강하긴 하지만요. 어쨌든 RFK 주니어라는 후보의 목소리를 여러분들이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들려드려봤습니다. RFK 주니어가 대통령 후보로 출마 선언을 했다는 것은, 즉 그는 현재 가장 유력 후보인 트럼프와 또 재선에 출마하는 바이든에 대항해서 그들과 경쟁할 것이다라는 마음을 먹은 것과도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RFK 주니어는 출마 선언을 하자마자 트럼프 대통령과 바이든의 정책들을 굉장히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비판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요. President Trump came in the end and said, "I'm going to run the country like a business." And then he shut down 3.3 million businesses. What businessman would do that? 코로나가 막 시작된 시점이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임기 마지막 부분이었죠. 그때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가 막 시작되고 우리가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 본 적 없던 전염병이 시작이 되는 것을 보면서 급격하게 미국 내에 있는 비즈니스들의 문을 일시적으로 닫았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가 출마할 당시 이 나라를 비즈니스처럼 한번 이끌어 보겠다라고 했던 그런 발언과 전혀 일치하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을 비판하고 있는 이제 RFK 주니어의 모습인데요. 어쨌든 트럼프 대통령이 그 당시에 임기 마지막 부에 안토니 파우치라고 하는 당시 이제 보건부에서 가장 권위 있는 자와 함께 일을 했었습니다. 당연히 그의 자문을 받았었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아무리 유능한 사람이라고 해도 그런 모든 의학적 분야에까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전문가 의견을 들으려 했고, 그때는 잘 몰랐었지만 안토니 파우치라는 지금은 굉장히 부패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죠. 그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유일한 자문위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어쨌든 그의 말을 따라서 뭐 처음에는 마스크를 지우기도 하고 비즈니스의 문을 셧다운하기도 하고 이제 이런 정책을 펼치다가 결국에는 이건 아니다라는 결론을 내리면서 이제 막판부에 대통령의 바이든으로 바뀌면서 코로나 팬데믹 상황을 이제 이어서 보내게 된 그런 상태가 되었었죠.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는 트럼프가 그렇게 초반에 대응했던 것과 그리고 그 이후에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와서 했던 모든 대응이 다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본인이었으면 다르게 했을 것이다라고 다시 한번 코로나 때 정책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미 다 지나간 이야기들이기 때문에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게 국민들에게 작용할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공화당과 또 보수적인 정책을 지지하는 사람들과 비슷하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RFK 주니어의 출마 선언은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에게 위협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RFK 주니어가 출마 선언을 하기 전에는 좀 더 보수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했던 반면 출마 선언을 하자마자부터 이제 수정헌법 2조라고 하는 공화당에서 전격으로 지지하는 총기 소지법 전 정책이죠. 그 정책을 결정적으로 반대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다른 많은 부분들에서 이제 공화당의 America First Policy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그런 입장에 놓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수 지지자들에게 RFK 주니어는 지금 이런 미국의 국경과 경제 문제로 거의 미국이 위기 상태에 있는 이 상황 속에서 매력적인 후보가 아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고, 반대로 아까 전에 민주당 전국위원회가 RFK 주니어의 출마 선언 이후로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듯이 오히려 바이든에게 위협이 되는 후보가 아닐까라는 그런 판단들이 계속해서 여론 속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RFK 주니어가 갑작스럽게 나타나서 바이든을 대체할 후보가 되느냐 마느냐의 그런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의 정책들과 또 그가 어떤 것을 지지하며 나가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지켜봐야 되겠는데, RFK 주니어가 이런 중국계 여성 소수인종의 러닝메이트를 데리고 나오면서 지금 바이든의 러닝메이트도 그대로 카말라 해리스죠. 소수인종 여성이고요. 그렇게 됐을 때 트럼프 대통령의 러닝메이트는 누구일까? 여성이 되어야 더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소수인종이 되어야 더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의견도 나오곤 있지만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America First Policy, 이 정말 트럼프 대통령 때 미국이 더 경제적으로나 외교적으로나 국가 안보적으로 더 강력했고 스테이블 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밀고 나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요. 이 모든 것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최근에 많은 분들과 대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주로 이제 대화의 주제가 미국 정치와 관련된 주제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지금 미국의 여론과 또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땐 특별히 선거에 있어서 부패한 행위들이 또 뒤따르지 않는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100% 당선될 것 같습니다 라고 이제 의견을 냅니다. 자, 그런데 그럴 때 몇몇 분들께서 이런 얘기들을 하십니다. 트럼프는 기본이 안 되어 있다. 그가 대통령이 돼도 좀 문제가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기본이 안 돼 있는 것 같다라는 것에 대한 기준이 뭔가요? 라고 했더니 그가 도덕적이지 않고 인간이 덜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인간이 된 정치인들은 누가 있을까요? 그런 말을 저는 들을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겉으로 인간이 덜 돼 보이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겉으로 인간이 돼 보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그 모든 인간들이 아무도 보지 않는 하나님만이 보시는 내면 속에서는 과연 제대로 된 인간일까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인간이라는 존재는 너무 전적으로 부패한 존재이죠. 우리가 한 대통령을 지지하거나 특히나 미국이라는 강대국의 나라의 대통령을 평가할 때는 그의 인간성보다는 사실은 그가 얼마나 그가 했던 공약을 잘 지키고 나라를 잘 지키고 전 세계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지, 자유국가들의 질서를 얼마나 잡아줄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더 우선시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본이 잘 안 돼 있고 인간이 덜 되어 보이는 트럼프가 정책을 펼치고 실제로 임기를 마쳤을 때 결과물과 아니면 겉으로 보기에 가식적으로 인간이 더 되어 보이는 오바마나 정치적이고 인간적이어 보이는 사람들이 펼치는 정책들이 가져온 결과물들은 어떤지 일단 이 두 가지를 비교하면 가장 판단이 잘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우리가 저의 방송을 청취하시고 또 시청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크리스천이시거나 아니면 크리스천이 아니더라도 기독교의 가치를 존중하고 인정하는 보수적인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요. 오바마나 바이든 같은 경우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이 얼마나 똑똑하고 박식해 보이고 덜 부패해 보이고 막말도 덜하고 할지는 몰라도 미국 내의 모든 교육과 사법 시스템과 어떤 외교 정책들 그리고 심지어 미국 사회를 이끌어가는 다음 세대들의 사회 이슈들, 뭐 젠더 이슈, 그다음에 성 이슈, 인종 문제들 이 모든 부분을 다 망쳐놓은 대통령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부분을 생각한다면 오히려 우리 인간과 인류 사회를 더 타락하고 개발도상국과 같은 나라가 되어 보이도록 만든 그런 장본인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여러분들은 판단하실 건가요? 또 한 가지 쟁점은 트럼프가 인간이 덜 됐다라고 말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주류 미디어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이 계시다면 제 이야기를 끝까지 한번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트럼프 대통령을 신격화해서 제가 방어하고 보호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지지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객관적으로 보자는 겁니다. 미국의 주류 언론의 98, 99%는 좌편향되어 있죠. 미국의 언론은 한국의 언론과는 좀 달라서 그 좌편향된 미디어가 지지하지 않는 후보들에 대해서 언제든지 왜곡할 수 있고 거짓말도 전하고 비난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항상 비난의 대상이 됐었죠. 그들이 지금까지 이뤄왔던 기득권적인 정치 스타일에 트럼프 대통령은 완전히 부합하지 않는 사람이고 또 그런 것들을 추구하는 대통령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본인 스스로가 자본가고 그 어떤 이해관계에 항복할 필요 없이 본인의 소신을 밀고 나가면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는 위치에 놓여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좌편향된 모든 미디어들이 말하는 전하는 소식은 트럼프는 인간이 덜 됐다. 트럼프는 나쁜 놈이다. 그는 도덕적이지 못하다. 죄가 많다. 범죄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미디어의 얘기만 듣고 트럼프는 인간이 덜 됐어라고 판단을 하기에는 일단 미디어부터 다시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좌편향되어 있는 언론이라는 걸 알고 계신다면 특히나 언론이 하는 말을 그대로 믿어서도 안 되겠죠. 그런 지혜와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가 2024년 대선을 지켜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엠킴 라디오쇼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24 US Presidential Election 2024년 미국 대선 흐름 바로 알기 소식은 엠킴TV에서 앞으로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청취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이바이.